안녕하십니까? 에카차이CC와 가까운 아마리 워터게이트 호텔로 여러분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마리 워터게이트 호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적인 호텔, 리조트를 거느리는 아마리 그룹에서 운영하는 5성급 호텔이며 방콕 빠뚜남 지역에 위치하고 에카차이CC와 거리는 36km로 40분에서 1시간 정도 거리입니다. 객실은 약 570개가 있어 다양하고 번화가 중심에 있어서 쇼핑 및 관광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세 가지 얘기해드리자면 빠두남 시장은 야시장을 즐기기에 좋고 호텔에서 도보 5분이면 도착합니다. 두 번째로 센트럴 월드는 도보 11분이고 시암센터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곳으로 다 둘러보려면 반나절도 넘게 걸립니다. 온갖 방콕 맛집이 이곳에 입점해 있기 때문에 쇼핑하면서 식도락을 즐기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시암센터인데 도보 19분 거리이며 무더운 한낮이나 비가 자주 올 때 방문해도 걱정 없이 쇼핑하기 딱 좋고 패션 브랜드를 중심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호텔 시설로는 피트니스 센터, 야외 수영장, 레스토랑 등이 있습니다. 꿀팁은 아이들을 위한 시설들이 갖춰져 있고 넓지는 않지만 운동하기엔 충분한 조깅 코스가 있으니 즐겨보세요. 에어컨 빵빵, 침대 푹신함, 공항 셔틀 24시간 운행 서비스 제공, 무료 와이파이 제공 등이 있고 무엇보다 직원이 무척 친절합니다. 단점은 주변이 번화가여서 다소 시끄러울 수 있지만 대부분 조용하다고 느끼시고 비흡연방의 경우는 얼리 체크인이 불가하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수압이 약합니다. 그럼 이제 체크아웃 할 시간이십니다. 만나서 반가웠고 다음에 또 찾아와 주세요. 이상 아마리 워터게이트 호텔 소개를 맡은 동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